우리나라 국민들이 안전하게 가스를 사용할 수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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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재미도 없고요. <laughs> 구체성이 없습니다. 이거 백자 쓰고 이거 백자 쓰고 이거 백자 쓰면 어때요? 딱 삼백 자. 어우, 퍼펙트합니다. <laughs> 자, 지역계 고인물, 아니 썩은 물, 아니 화석, 아니 석유. 네, 오랜만에 등장했습니다. 지역계 마왕 노그맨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온 강의는 한국가스안전공사인데 빨리 들어가도록 하죠. 자, 가스안전공사를 쓰기 전에 일단 한국가스공사와 기술공사와 안전공사의 좀 차이점부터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로 한국가스안전공사는 어떤 일을 하냐면 우리나라의 천연가스라든지 액화석유가스를 개발, 공급하고요. 혹은 해외 자원을 개발하는 업무를 진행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가스기술공사는 무슨 일을 하냐? 아무래도 가스 설비 자체가 전문성이 요구되고 복잡하다 보니까 설비에 대한 전문성이 요구가 되겠죠. 그래서 설비를 정비를 하거나 엔지니어링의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가스 안전공사는 어떤 업무를 하느냐? 자, 이 두 부분에서 해결하지 못하는 영역이 뭐가 있죠? 자, 안전이 있는데 이 안전은 어떻습니까? 가스 같은 경우에 가연성 가스, 독성 가스, 액화가스, 압축가스. 자, 이런 식으로 가스가 정말 많고요. 폭발의 유형도도 정말 다양합니다. 자, 전문성이 요구가 되죠. 그래서 이러한 전문성 부분을 어디에다가 위임을 했냐? 가스 안전공사에다가 위임을 한 거죠. 그래서 단순히 안전검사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가스 안전설비에 대한 어떤 시공 감리라든지 안전관리 계획까지 다 총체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스 안전공사에 대해서 이해를 짤막하게 했으니까 좀 더 자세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이 이미지가 잘 보이지는 모르겠는데 잘 보이지 않으면 피디님 부탁드립니다. 한번 이미지 띄워주세요. 자, 이 이미지는 뭐냐면 가스안전공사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오른쪽 상단에 주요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그 주요 사업을 클릭을 하시면 가스안전공사에서 수행하고 있는 안전사업 업무들이 어떻게 세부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기술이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내가 지원하는 직무 분야에 좀 더 관계된 사업들이 있다면 해당 사업에 대해서 뭐 예를 들면 한두 가지 정도만 선택을 해서 조사를 해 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지원동기 부분에서도 이 사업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언급을 하셔도 좋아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알고 가면 좋은 것이 있는데 그 팁 두 가지만 짤막하게 가르쳐 드릴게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지원하시는 공공기관에서 안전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데가 있을 거예요. 자, 어디가 있습니까? 안전보건공단이 있고 또 어딨나? 전기안전공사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뭐 승강기 안전 뭐 이런 것도 있을 거예요. 자, 안전이라는 단어가 들어간다. 그러면 무조건 여러분들은 안전사고 통계율에 관해서 한번 찾아보시면 좋아요. 안전사고 통계, 자, 어디에 있냐? 사실 검색하는 방법은 정말 많습니다. 구글 이미지로 들어가서 안전사고 통계라고만 검색을 하셔도 나와요. 하지만 예를 들어서 내가 전기안전공사에 쓰신다 그러면 전기안전사고, 현황, 통계 이런 식으로만 검색을 하셔도 나올 겁니다. 아, 근데 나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해당 공공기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정보 공개라든지 그런 카테고리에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하나 가지고 와봤습니다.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자, 가스 유형에 따라서 어떤 사고가 얼마만큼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지금 공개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한번 쭉 보니까, 자, 엘피가스 유형의 사고가 제일 많이 있네요. 자, 그런데 이 자료를 보면서 어 그렇구나 라고 하면서 그냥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자, 어떤 사고 유형이 많고 어떤 사고는 줄어들었고 어떤 사고는 일어, 왜 일어났는지 그런 유형들을 철저하게 좀 분석을 하시면서 진행을 하셔도 좋아요. 자, 근데 거기까지만 끝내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내가 가스안전공사 임직원으로 들어간다면 내 직무 분야에서 이 사고 유형에 대해서 어떻게 줄일 수 있을지, 지원하는 직무상에서 나는 무엇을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 그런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미래지향적으로 꼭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자료를 보실 때에는 그 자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팩트를 바탕으로 하여 이러한 현황이니까 내가 이 기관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이 문제점을 해결하고 이런 식으로 기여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하나의 컨셉을 맞춰놓고 지원 동기라든지 입사 포부를 좀 더 작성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팁은, 자, 안전사고다 보니까 법률이라든지 시행령이 항상 좀 개정이 돼요. 산업안전 기준이 계속 높아질 거고 어떤 사고 유형이 늘어난다면 아, 이런 사고 유형을 좀 더 경감시키기 위해서 시행령을 개정을 하겠죠. 아, 이번에도 가스안전공사 이번에도 가스 안전 관련해서 시행령이 개정이 된 것이 오래 있던데 그런 부분도 구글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자, 이 두 가지 말고도 봐야 할 것들이 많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사오칠디 닷컴에 다른 예시들로 풀어드렸습니다. 한번 참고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바로 저 항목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일 번에서 사 번까지 있던데, 자, 오늘 깔끔하게 일 번하고 사 번 항목 보고 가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항목. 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자소서 항목을 보면 제가 뭐 하라고 했죠? 자, 첫 번째로 열 번씩 꼭 읽어보면서 이 자소서 항목의 의도가 무엇인지를 한번 파악을 해본다. 자, 두 번째로 핵심 키워드가 무엇인지 한번 동그라미를 쳐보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핵심 키워드는 뭐죠? 조직 발전. 그 다음에 많은 기여. 이거 세 가지입니다. 그러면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조직, 발전, 기여. 자, 이렇게 세 가지 키워드를 적었죠. 그러면 이것들을 좀 더 바꿔보는 거예요. 어떤 조직에서 어떤 발전을 위해 어떻게 기여. 다 나왔죠. <laughs> 자, 어떤 조직에서 어떤 발전을 위해서 나는 어떻게 기여를 했는가. 자, 이 부분만 핵심적으로 쓰시면 됩니다. 결국에 바꾸면 이건 언제겠죠? 뭐 when, what, 와 이러니까 영어 강의 같아. How. <laughs> 자, 이 세 가지에 주목을 해서 쓰시면 되세요. 자, 이걸 좀 더 세분화시켜서 제가 나누어 봤는데 그걸 나누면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어, 글씨가 보이시죠? 자, 이 다섯 가지에 맞춰서 차례차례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우선 첫 번째로 두 가지씩 요약을 하시면 되시죠. 자, 어떻게, 그 다음에 성과. 자, 어떤 식으로 기여를 해서 성과를 이끌어냈는지 작성하시고, 그 다음에 당시의 상황, 그 다음에 해당의 문제점의 목표를 해결하고 싶었던 이유, 그 다음에 해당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나의 전략과 어떤 액션들에 대해서 기술을 하시고, 성과 같은 경우에는 조직의 어떤 정량적인 변화라든지 발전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질적인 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 상황에서 좀 이런 경우가 있어요. 자, 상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줄 수 있는데, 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고 없는 경우가 있어. 자, 문제가 없을 수도 있잖아. <laughs> 선생님, 저는 조직에서 근무할 때 문제가 별로 없었는데요 라고 하는 친구들도 많았어요. <laughs> 자, 그럴 경우에도 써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자, 그냥 문제를 해결했다가 아니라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을 하셔야 돼요. 즉 뭐냐면 문제의 원인을 파악을 하고 해결, 혹은 조직 업무의 어떤 특성을 좀 더 이해를 하고 그 특성에 기반한 해결책을 제시를 해도 좋습니다. 자, 문제점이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이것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아, 자, 문제점이 없지만 내가 문제 제기를 해봐도 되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문제라고 생각을 했다. 자, 문제 인식인 거죠. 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나의 어떤 목표를 세워도 됩니다. 어, 이 목표를 이루어야만 우리 조직 발전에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항목에서는 이 부분에 착안해서 꼭 나와줘야 되는 문장들이 있는데, 그 문장이 뭐냐면 뭐 이런 문장들입니다. 예를 들면, 자, 저희 조직의 업무 특성을 보면 이런 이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아, 이러한 문제 해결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 이 문제점이 해결이 되어야만 조직의 구성원들이 뭐뭐 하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직을 이해를 하거나 조직의 업무를, 조직의 문제를 좀 더 구체적으로 인식을 하고 해결하려는 자세를 좀 더 적극적으로 보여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이런 부분에 착안해서 자, 어떤 예시들을 써볼 수 있을까요? 제가 정말 간단하게 가지고 왔는데, 자, 이런 식의 에피소드들을 한번 떠올릴 수는 있겠습니다. 아, 내가 정말 직무 경험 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런 동아리 회원 가입률, 뭐 저조, 뭐 탈퇴율 증가, 뭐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도 써볼 수가 있겠죠. 아니면 내가 뭐 카페라든지 뭐 편의점이라든지 유통마트 아르바이트를 했을 때 일어났던 문제점을 내가 어떻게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지, 그런 방안에 대해서도 기술을 해볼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 나와야 될 건 내가 소속된 조직이에요. 이 조직의 발전으로 꼭 연결이 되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조직 업무의 특성상 빈번하게 일어나는 문제점들이 뭐 있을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 인턴 업무를 하거나 혹은 뭐 계약직으로 근무를 할 때 그런 문제점을 내가 어떤 식으로 해결을 했는지, 조직 발전을 위해서 어떻게 노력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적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설명하는 것보다 직접적으로 예시를 보여드린 게 제일 빠릅니다. 그래서 예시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일단 직무 관련 경험으로 쓰면 좋겠지만 직무 경험이 없는 우리 사오칠디 딥둥이 여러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무난한 에피소드, 편의점 에피소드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좀 소소한 에피소드도 충분히 쓸 수 있다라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져왔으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어떻게 썼습니까? 자, 두 가지식으로 아주 정갈하게 요약을 했어요. 우선 첫 번째, 편의점 업무 특성을 파악하고, 자, 조직의 업무를 좀 더 이해했다. 조직의 특성을 파악했다. 이런 문장인 거죠. 그 다음에 새로운 방식을 도입하여 시재금 오차를, 자, 어떤 문제를 해결했다고요? 시재금 오차 구체적으로 기술을 했네요. 그러면 그 다음에 정황들을 한번 쭉 읽어보면 정황이 이런 것 같아요. 자, 여기 편의점에서는 로또와 연금감 같은 것들을 좀 지급을 하다 보니까 환급금이라는 게 좀 발생이 하나 봐요. 그래서 그 환급금 때문에 교대할 때마다 시재 오차가 일어나면 아르바이트생들끼리 서로 불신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친구는 이제 어떻게 했는지를 봅시다. 우선 첫 번째로, 자, 조직을 이해하고 업무를 이해하고 이 해당 문제점에 대해서 올바르게 인식하는 사고 과정이 이 문장에서 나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나오냐? 자, 우리 편의점의 업무의 특성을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자, 환급 금액이 있다는 저희 업무의 특성상 이해를 했죠. 그리고 이 문제가 지속되면 어떻게 될 것이다? 차익이 계속 커지면 아르바이트생 사이에서도 불신이 커질 것이다. 이런 식으로 조직 업무의 특성과 지금 지, 문, 지금 우리가 처한 문제점에 대해서 제대로 인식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죠. 자, 그래서 해결 방안으로 뭘 했습니까? 아주 창의적인 방안을 떠올립니다. 뭘 떠올려요? 자, 대차 대조표를 도입을 하죠. 대차 대차 대조표를 도입을 하면, 자, 대변에 차변에 따로따로 기입을 함으로써 이게 일치하는지 어느 부분에서 불일치하는지를 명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이런 식으로 창의적인 방안을 구성을 해서 어떻게 됐어요? 조직 발전에 기여를 했죠. 자, 어떻게? 그것도 좀 더 구체적으로 작성을 하실 수 있으면 최대한 구체적으로 작성을 하시는 거예요. 자, 어떻게 변화가 됐나 볼까요? 자, 시행을 한 지 일주일 만에 실제 판매 금액과 환급 금액을 하는 것만으로도 인수인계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가 있었고요. 시재 오차율도 한 달에 한 건 이하로 줄였고 아르바이트생 근속률도 높일 수 있었습니다. 라고 조직의 발전이 어떻게 질적으로 변화가 되었는지에 대해서 기술을 했죠. 자, 그리고 조직의 어떤 성과를 작성을 하실 때 꼭 어떤 정량적인 증가로 꼭 쓰실 필요는 없어요. 뭐 예를 들어 업무 시간이 좀 뭐 줄었다 그러면 뭐 단축했다, 뭐 세 시간에서 한 시간으로 줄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량적으로 뭐 증가한 것이 아니라 감소한 걸로도 쓸 수가 있고요. 아니면 어떤 질적인 변화에 대해서도 한번 쓰시면 됩니다. 예.
뭐 예를 들면 팀원들이 아이디어를 풍부하게 제공을 하는 분위기를 나는 조성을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어떤 수상을 하는데 기여를 할 수가 있었다. 뭐 이런 식으로도 한번 기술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끔 이제 자소서를 쓰시다가 어떤 분들은 아, 저는 정량적인 수치로 좀 나타낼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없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신 부분이 있는데, 뭐 수치로 쓰면 좋겠지만 수치로 쓸 수 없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질적인 변화에 대해서도 한번 기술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번 건너뛰고 삼 번 건너뛰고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 번, 삼 번 항목에 대한 예시라든지 풀이 방법도 제가 사오칠디 닷컴에 이보다 훨씬 더 풍부하게 풀어놓았으니까요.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 번 지원 동기죠. 자, 삼백 자예요. 근데 <laughs> 아, 너무 짧아서 좋긴 한데 쓰다 보니까 이거 줄일 수 없어서 킹받아. <laughs> 예, 그럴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짧은 게 좋습니다, 여러분. 왜? 핵심적으로 간결하게 작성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이 항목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제가 이상한 예시를 하나 좀 가지고 왔어요. 실제로 취준생분이 작성을 했던 것이고 제가 동의를 얻어서 한번 여기에 게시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물론 이 자소서를 받아서 제가 다 고쳐드렸죠. <laughs> 이렇게 제출을 안 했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마 당시에는 오백 장가 사백 장가 그랬던 것 같은데, 예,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우리나라 가스 안전을 책임지는 한국가스공사이기 때문에 지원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안전하게 가스를 사용할 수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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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자, 어떤가요? 여러분들 한번 쭉 읽어보시면 음, 일단 재미도 없고요. <laughs> 구체성이 없습니다. 어. 자, 구체성이라는 건 가스안전공사가 추구하고 있는 어떤 사업 전략이라든지 사업 부분에 대한 이해도 거의 없어 보이고요. 본인의 경험도 없습니다. 모든 게 다 없어요. 앞서 제가 말씀드렸죠. 뭐 안전사고 통계율이라든지 아니면 추진하고 있는 사업에 대한 이해를 조금 더 하시면서 기술하면 좋다라는 거죠. 자, 제가 앞서 설명해 드렸다시피 뭐 가스안전공사 같은 경우는 안전사고 통계율이라든지 혹은 가스안전공사가 추진하고 있는 사업 부분에 대한 이해를 좀 더 구체적으로 하면서 기술하면 좋겠죠. 그리고 그 사업 부분에 내가 기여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좀 더 구체적으로 명시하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써야 되느냐? 그 예시를 보여드리기 전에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면 좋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세 가지 내용이 들어가시면 돼요. 이거 백 자 쓰고 이거 백 자 쓰고 이거 백 자 쓰면 어때요? 딱 삼백 자. 어우, 퍼펙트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말하면 되게 간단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예시를 몇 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예시부터 보도록 하죠. 자, 첫 문장 읽어보면 아주 깔끔하고 명료합니다. 자, 일단 어떤 목표에 기여하겠다고 했죠? 자, 가스 사고지수 삼 점 오를 달성한다. 그 다음에 무결점 가스 안전체계를 이루는데 기여하고자 지원했습니다. 자, 내가 기여하고자 하는 목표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했죠. 자, 근데 이거 되게 궁금하지 않아요? 어디서 가져왔는지. 자, 가스안전공사 홈페이지에 가시면 아주 떡하니 써 놓았습니다. 예, 이것이 우리의 경영 목표이다. 자, 삼 점 오라는 게 뭐냐면 삼 점 오 명으로 줄이겠다는 거예요.
사고율에 대해서. 자, 이런 식으로 가스안전공사가 추구하는 목표에 대해서 내가 좀 알고 있다, 정보를 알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런 식으로 전면에다가 첫 문장에다가 딱 박고 시작을 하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공공기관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렸을 때도 이미 말씀을 드렸는데, 자, 공공기관들은 본인들의 어떤 정보들을 많이 공개하게 되어 있어요. 어떤 경영 계획을 가지고 있다, 아니면 어떤 전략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다, 그런 부분들을 다 홈페이지라든지 기사를 통해서 혹은 어떤 경영 공시를 통해서 다 발간을 하기 때문에 그런 자료를 보고서 충분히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뭐라고 썼습니까? 자, 가스 사고 통계 자료를 보면 사용자 부주의는 삼십사 퍼센트, 시설 미비 사고는 이십오 퍼센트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어디서 받게요? 자, 가스안전공사 홈페이지에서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구글에서만 찾아봐도 아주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좀 더 활용을 하면서 이렇게 쓰면 어때 보여요? 내가 좀 더 가스 안전공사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이 있어 보이고요. 정말 안전사고에 대해서도 저 관심이 있어 보이죠. 자, 이런 식으로 관심도를 내가 표현을 한 다음에 뒤에 어떻게 씁니까? 자, 가스공사는 이러한 사고 유형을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많이 노력을 하고 있죠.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작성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가진 역량에 대해서 그냥 짧게 기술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써요? 케이지에스 스마트원 앱을 홍보하고 케이지에스 스마트원에 축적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고객 만족도에 기여를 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 이것 또한 현재 한국가스안전공사가 주력하고 있는 활동 중에 하나입니다. 비대면으로 좀 더 검사를 빨리빨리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든 앱 같은데, 이런 앱에 대해서도 내가 뭐 홍보를 한다든지 아니면 앱에 축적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고객 만족도에 좀 더 근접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겠다, 이런 식으로도 한번 기술을 해볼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자, 점검검사 직렬, 특히 이공계 직무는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할 수 있는지 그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예시와 다르게 두 번째 같은 경우에서는 이런 식으로 본인의 경험부터 작성을 했죠. 근데 본인의 경험을 작성을 하실 때에도 아무 경험을 작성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원하시는 분야라든지 직렬에 좀 더 맞는 유관성이 있는 그런 경험이나 프로젝트에 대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좋겠죠. 자, 한번 쭉 읽어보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 안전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변수들을 체크하였습니다. 특히 가스안전은 이동식 부탄 연소기 및 적합 용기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경우가 많고 대부분의 사용 사유가 사용자 부주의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야 검사 체계 기준을 상향하고 예방점검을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또 어디서 발견을 할게요. 자, 이것 또한 안전공사에서 다 제공을 하고 있는 자료에 다 있는 내용들입니다.
자, 내가 기업에 관한 기관에 관한 정보를 어떻게 검색하는지에 따라서 나의 지원 동기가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유념을 꼭 하시고요. 자, 이렇게 공공기관 기업 정보를 얻는 방법이라든지 분석 방법 같은 경우는 제가 사오칠딥 닷컴에다가 좀 설명해 놓았으니까요. 그런 방법들 참고를 하시면서 면접 준비하시고 자소서를 기술을 하신다면, 아, 이 친구가 우리 기관에 대해서 정말 관심이 많구나, 우리 사업에 대해서 정말 많이 알고 있구나, 이런 관심도와 지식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장으로 한번 넘어가죠. 자, 이처럼 안전사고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하며 땡땡땡 업무와 땡땡땡 자격증 취득을 통해서 땡땡 역량을 길러왔습니다. 자, 이 부분에는 어떤 역량을 써야 될까요? 자, 여러분들 가스안전공사 직무기술서라고 검색을 하시면 직무기술서라는 자료가 나옵니다. 자, 그 자료에 뭐가 써있냐면 지식, 기술, 태도가 다 기재가 되어 있어요. 자, 여기에 기재되어 있는 내용 중에 아, 내가 이 정도의 역량이 있는 것 같아, 내가 이 정도의 지식이 있는 것 같아, 그런 키워드를 발견했다면 그 키워드를 쓰시면 되세요. 자, 직무에 대한 정보마저도 다 공개를 해놨다는 거 <laughs> 정말 쉽죠. 자, 아무 역량이나 가져다 쓰는 것이 아니라 내가 경험을 통해서 얻었던 역량, 내가 정말 보유하고 있는 역량에 대해서 기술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러한 역량을 활용하고 안전의식 사고를 보태어 뭐야? 검사 결과 데이터를 올바르게 해석하고 결함을 사전에 파악하여 개선하는 데 기여하겠습니다. 하면서 입사 후보용으로 끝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원을 하실 때 뭐 가스안전공사가 뭐 추구하는 철학이나 전략도 괜찮지만 그보다도 여러분들이 지원하시는 직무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작성을 하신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이 예시들 말고도 더 많은 예시들은 제가 사오칠딥 닷컴에 풀이를 해 놓았으니까요. 더 풍부한 예시를 보고 싶다, 더 자세한 원문 풀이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사오칠딥 닷컴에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사오칠딥의 지원 마왕 노구맨이었습니다.